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함우석 멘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산업안전기사 자격증을 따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과 고졸, 전문대, 4년제 졸업자별 준비 기간과 취득 후 취업과 연봉 전망까지 현실적으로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특히 전공자가 아니라서 응시 자격이 안 되는 분이나 직장을 다니면서 준비해야 되는 분, 빠르게 취득 루트를 갖춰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산업안전기사 왜 중요한 자격증일까? 산업안전기사는 제조업, 건설업, 공기업, 안전관리 전문기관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반드시 필요한 국가기술 자격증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최근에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강화와 산업안전보건법 강화, 기업안전관리자 의무선임 확대, 이러한 변화들 때문에 안전관리 인력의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즉, 산업안전관리자가 되기 위해서 또는 산업안전기사를 취득을 하게 되면 취업 활용도가 높고 경력 인정이 빠르며 안정적인 직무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 자격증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전망 좋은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산업안전기사 자격증을 따려면 응시 자격부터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산업안전기사 시험은 누구나 바로 볼 수 있는 시험이 아닙니다. 대표적인 응시 조건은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 관련 전공 전문대 이상 졸업자의 학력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관련 실무 경력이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동일 또는 유사 분야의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번째, 학점은행제로 일정 학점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막히는 부분이 바로 전공도 없고 경력도 없는 경우인데요. 이때 가장 현실적인 방법으로 활용하는 것이 학점은행제 학점 취득입니다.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을 만들 수 있는 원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평생교육 제도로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라면 누구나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산업안전기사 응시를 하기 위해서는 관련 전공 학사 학위 졸업 예정자로 응시가 가능한 106학점 또는 조건에 맞는 학위 취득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106학점 학점을 취득을 해서 기사 시험 응시를 준비하는데요. 이 학점은 온라인 강의나 학점 인증 자격증, 독학사 시험, 기존 대학교 학점 활용 등 여러 가지 학점 취득 방법을 조합해서 단기간에 학점을 확보하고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학력별 준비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고등학교 졸업자의 경우에는 처음부터 학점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보통 1년 6개월 내외가 걸립니다. 단 자격증이랑 독학학위제 등 학점 취득 수단을 병행을 하게 된다면 기간 단축이 빠르게 가능합니다. 전문대 졸업자는 기존 대학교 학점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부족한 전공 학점만 채우면 됩니다. 평균 6개월에서 1년 정도가 걸리며 106학점 중에서 80학점을 끌어와서 채우고 나머지 26학점만 취득을 하시면 되십니다. 4년제 졸업자 비전공자의 경우에는 타 전공 학점만 추가로 이수하시면 되시는데요. 관련 전공으로 인정되는 타 전공 과목 48학점만 취득하시면 되십니다. 평균적으로 약 6개월에서 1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다섯 번째, 실제 준비 과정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온라인 강의 수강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15주 과정 동안 진행이 되며 출석, 과제, 시험이 포함이 됩니다. 모바일로 강의 수강이 가능하며 실시간이 아닌 녹화 영상 시청 방식이고 과제랑 시험, 이러한 부분들은 멘토가 참고문헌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성적 상관없이 편하게 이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간 부담이 많은 직장인이라면 이러한 부분들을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두 번째, 기간 단축 전략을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요. 빠르게 끝나려면 다음 세 가지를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학점 인정 자격증 취득을 하시거나, 두 번째, 독학학위제 시험 합격을 하시거나, 세 번째, 기존 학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이러한 전략을 사용을 하시게 되시면 4개월에서 6개월 만에 단기간에 응시 자격이 충족이 가능하기 때문에 멘토와 잘 상의를 하셔서 플랜을 설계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세 번째로는 행정 절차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학점을 취득한 후에는 반드시 학습자 등록과 학점 인정 신청을 해야 시험 응시 서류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 절차는 연 4회만 접수가 가능하므로 일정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행정 절차 처리를 할 수 있는 일정은 멘토에게 분기별로 안내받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 자격증 취득 후 취업과 연봉은 주요 취업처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업, 건설 현장의 안전관리자로 일을 할 수가 있으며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의 취업도 가능합니다. 안전관리 대행 기관에서 일을 할 수가 있으며 산업안전 컨설팅 회사에서도 직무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봉 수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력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신입의 경우에는 약 3천만 원 전후를 받고 있으며 경력이 3년에서 5년 이상인 사람들은 4천만 원 이상, 안전관리 책임자로는 5천만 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특히 법정 선임 직무라서 고용 안정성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근무가 가능합니다. 산업안전기사 취득의 가장 큰 장점을 정리하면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로는 취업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거의 모든 산업에 필요하기 때문이죠. 둘째는 경력 상승 구조가 명확한데요. 실무와 자격증이 있으면 연봉 상승의 비결이라는 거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세 번째, 학점은행제로 빠르게 준비가 가능한데요. 비전공자도 단기간에 응시 자격을 충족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전공이 맞지가 않아서, 학력이 되지 않아서, 경력이 없어서 산업안전기사 응시조차 못했던 분들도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충분히 현실적으로 도전 가능한 자격증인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본인 학력에 맞는 기간을 설계받으셔야 되는 거고, 학점 취득 전략을 확실하게 수립을 하셔야 되는 거고, 행정 일정을 잘 관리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러한 부분들 잘 모르겠거나 하시는 분들은 멘토의 도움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제 영상인 산업안전기사를 준비하고 고민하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상단의 네임카드를 보시거나 댓글에 상담 고정을 확인하셔서 주말에 문의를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빠른 답변, 빠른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